안녕하세요. 개인투자조합 결성등록 운영하는 방법의 저자 조홍서입니다. 오늘은 개인투자조합 등록 절차 중에 우리가 여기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 같죠? 업무집행조합원이 회원 가입 신청하면서 온라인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거고요. 지난 시간 공부에 이어가지고 우리가 공부하는 부분이 오늘 여기 제사 장, 그러니까 조합 규약에 관련된 규약을 만드실 때 조합 운영에 대한 제사 장 공부하면서 온라인 등록하는 방법까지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하는 과정 중에 시간이 모자라서 어, 못하는 부분은 다음 시간까지 또 연이어서 하도록 할, 할 겁니다. 조합의 운영은 업무집행조합원인 지피의 권한과 의무가 있습니다. 업무집행조합원은요, 조합원을 대리해서 조합 명의로 다음 각 밑에 호에 조합에 관한 재판상 또 재판 이외의 모든 행위를 이와 같이 대표해서 할 수 있는 이러한 그 권한과 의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조합 재산의 관리와 운영에 관련된 거고요. 투자 대상 기업, 타겟 컴퍼니의 선정 및 투자, 투자업체의 육성 지원과 투자 유가증권에 관한 권리의 행사, 출자증서 발행 및 교부, 조합재산의 배분, 회계장부 및 기타 회계에 관한 기록의 작성, 유지, 보관하는 조합의 회계 처리에 관련된 이러한 모든 내용들을 조합원의 대리를 하여 조합의 명의로 업무를 수행하고요. 모두 이 대리해서 할 수 있는 이러한 권한과 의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 의무를 다해야 하고요. 법률을 행위함에 있어서 조합 인감을 꼭 사용해야 된다. 조합에 관한 법률, 법률 행위를 할 때는요, 조합 인감 도장을 사용하여야 한다는 것이 바로 업무집행조합원 지피의 권한과 의무에 해당합니다. 이 업무집행조합원이 지피죠. 여러분들이 이제 처음 접하시는 분은 지피와 엘피를 좀 구별을 잘 못하시는 분이 있는데, 엘피는 투자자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조합원의 책임 제이십사 조가 있습니다. 바로 여기 있는 엘피를 얘기하는 거예요. 엘피의 이 조합원의 책임은 엘피의 책임을 얘기하는 겁니다. 업무집행조합원을 제외한 조합원은 조합의 업무에 관해서 출자금액의 범위 내에서 책임을 지고요. 업무집행조합원은 고의 또는 중과실이 없는 한 조합 업무의 진행, 집행으로 발생한 손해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 아니한다. 이러한 내용이 있습니다. 자, 이십오 조 조합 운영의 비용. 조합재산에 속하는 유가증권의 어, 처분에 관한 비용, 조합의 업무집행에 관련된 공증소송 비용, 조합의 어, 청산에 관한 비용, 회계감사 및 법률 고문 수수료, 이러한 것들을 전부 어, 우리가 그 업무 처리하는 데 있어서 어, 각 호의 비용을 조합에, 조합이 부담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투자업체 선정 및 수익 실행하나 외부기관의 자금 및 교육 수수료 뭐 이런 것들이 또 업무집행조합원이 조합의 업무집행과 관련하여 조합이 부담할 비용을 지출한 경우에는 조합에 대하여 그 상한을 청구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업무집행조합원이 또 조합이 운영하면서 가져야 되는 세 가지의 그 이러한 그 수익이 나는 구조가 있습니다. 이 구조에 관련돼서는요, 여러분들이 이 급 어, 개인투자조합 관리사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를 하시는 이런 과정입니다. 아, 이 급 관리사 과정은 올해는 이제 끝났습니다. 올해 이제 십이월 달이죠. 오늘 십이월 이일인데, 어, 십이월에는 없고요. 일월에 아마, 어, 그 개최할 예정이에요. 이 급이 내년도 이천십구 년도 일월 달에 이제 처음 이 급 과정이 있을 거니까 여러분들 좀 준비를 하시고요. 또 날짜가, 아, 올라와 있는지 한번 볼까요? 그럼 개인투자조합, 우리 한국개인투자조합협회 밴드에 올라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직 올라와 있지는 않네요. 지금 현재, 어, 개인투자조합 관리사 과정은요, 일 급만 올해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어, 금주 금요일하고 토요일 날이죠. 이천십팔 년 십이월 칠일 금요일 날 한 시 삼십 분부터 아홉 시, 저녁 아홉 시 반까지, 또 그 다음날 토요일 날 십이월 팔일 열 시부터 열여덟 시까지 일 급 자격, 어, 시험까지 같이 일 급 양성 교육 과정이 있습니다. 어, 서초동 교대역 십삼 번 출구에 있는 한국개인투자조합협회, 어, 세미나실에서 이제 있고요. 이 급 과정, 일 급 과정은 이제 이 급 과정은요, 지난달에 십일월에 하고 마지막으로 올해 이천십팔 년도 마감을 했습니다. 십이월 달에는 이 급 과정이 없고요. 일월 달에 있을 예정이니까 여러분들이 공부하고자 하시는 분은요, 일 급 과정, 어, 등록하셔가지고 공부하시면 되고요. 공일공 삼공삼삼 구공칠사에 홍복기 사무총장님한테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또 개인투자조합, 어, 관리사 이 급, 일 급 과정은 한국개인투자조합협회에서 주관해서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공일공 오구육칠 이칠육팔 번으로 문의 주셔도, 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는, 어, 지금, 어, 여러분들이 조합 규약, 그러니까 중소벤처기업부에 제출하는 결성계획서는 이미 지금 공부를 했고요. 여러분들은 지금 그 규약의, 어, 이십오 절을 공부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러한 관리보수가 있죠. 이 관리보수는 조합은 중, 중소기업청의 등록이 완료된 날부터 업무집행조합원의 출자 금액의 몇 프로에 해당하는 금액을 결손수수료로 어, 지급한다. 이런 관리보수가 있을 거고요. 성과보수가 있을 거고요. 또 이런 어, 운영비, 운영보수까지 이러한 체계들이 있습니다. 세 가지의 운영보수 체계까지 이러한 그 체계를 갖고 지피가 운영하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러한 비즈니스적인 마인드를 갖고 있는 이러한 조합의 운영입니다. 지피가 기본적으로 수익을 이렇게 받을 수 있는, 법적으로 합법적으로 받을 수 있는 관리보수, 성과보수, 또 운영 수익까지 이렇게 받는데, 이러한 그 비용을 지급하는 주체라든가 이러한 것들 일목요연하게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이제 이 급 조합, 그 개인투자조합 관리사 과정에서 이제 공부를 하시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제 제오 장 조합재산의, 조합재산의 관리와 운용에 관련된 내용을 좀 공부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조합재산의 귀속, 조합재산은 조합원의 합유로 하고, 합유, 공유, 합유라고 있죠. 조합재산에 대해서 각 출자 지분으로 그 출자수에 의하고요. 조합원 이십구 조는 조합재산의 관리와 운용에 관련된 이런 것들은요, 여러분들이 그 중소벤처기업부에 이제 그 다운받아 가지고 이런 규약을 하게 되면 그냥 우리가 기계적으로 이러한 것들은 그냥 넣어주시면 됩니다. 투자 방법이라든가 무담보 전환사채, 무담보 신규 인수권부 사채, 이건 법적으로 무담보로 하도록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으니까 이런 것 당연히 여러분들이 그 적어 넣어 주셔야 되고요. 투자 수익을 얻을 수 있다고 판단되는 투자업체를 심사 후에 어, 선정한다. 이 인 이상이 구-, 구성되는 자체 운영위원회의 심사를 거친다. 운영위원회가 없으면은 이런 데는 삭제시켜야 되겠죠. 이, 이런 운영위원회에 관련된 거. 어, 미투자자산의 운용, 이런 것들은 은행법에 의한 금융기관에 예치하거나 국공채를 매입하는 등의 방법으로 이를 운영한다. 투자보고회, 업무집행조합원 지피는 연 일 회 이상 전체 조합원을 대상으로 투자보고회를 개최하고 투자기업 현황 및 사업 현황, 기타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여러 가지 사항들을 작성해서 설명해야 한다. 이러한 내용들을 쭉 있습니다. 배분 대상의 재산, 조합원에게 배분하는 재산의 원칙은 조합 재산에서 다음 각 호의 비용과 보수를 공제한 잔여금으로 한다. 배분의 원칙, 이러한 것들은 뭐 여러분들이 어, 기계적으로 이렇게 다운받아서요 쭉 어, 적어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그 회계에 관련된 이 내용입니다.
조합, 어, 칠 장이 이제 그 회계 관련된 내용이고요. 조 사업연도는 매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로 하고요. 우리가 보통 기본적으로, 어, 조합 같은 경우에 삼 년의 투자 기간을, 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들을 쭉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지금 교재에 삼십칠 페이지를 지나고 있습니다. 여기 삼십칠 페이지가 나와 있죠. 여러분들이 교재 쭉 따라오시면서 하고, 이 팔 장의 해산 및 청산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아, 크게, 아, 이거 뭐 외워야 되고 그런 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한 번 정도 읽어보시면 되겠다, 어, 하겠습니다. 조합의 결성 목적이 달성되었다고 조합원 전원 동의가 있는 경우 해산을 할 수 있다. 전원 동의가 있는 경우, 또 조합원 간의 불화 발생 시, 불화 발생 시에는요, 여기 보시면 삼분의 이의 동의를 얻는 경우, 이렇게 사적 자치 원칙에 의해서 이러한 것들을 전부 규약에다가 놓는데, 이 규약이라는 것이 아, 바로 주식회사에서 보면요, 정관하고 같은 역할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떤 법적인 성질이, 어, 문제가 생겼을 때는, 어, 이 정관과 같은 이 규약을 여러분들이, 어, 읽어보시고 거기에 해당되는 이러한 법률적 행위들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청산인의, 아, 직무권한 뭐 이런 내용들 쭉 있고요. 이제 지금 지나가는 이 부분이, 아, 삼십팔 페이지 지금, 아, 지나가고 있습니다. 청산인의 의무와 책임. 오늘 규약을 좀 끝내려고 그래요. 청산의 절차. 그래가지고 이 보칙이라든가 이런 내용들은 그냥 뭐, 어, 일반적인 사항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조합원의 합의. 본규약은 조합에 관하여 조합원들 간의 최종적인 합의이며, 이 규약의 효력 발생일 이전에 조합에 관하여 조합원들 간에 행해진 모든 서면 또는 구두의 합의, 양해 및 보장 등은 이 규약의 발효에 의하여 효력을 상실하여 본 규약으로 대체한다. 그리고 통지의 의무, 본규약에 따른 모든 통지는 서면으로 하고 우편, 직접교부, 팩스 등의 방법으로 이해한다. 또 오히려 뭐 이런 내용들을 쭉 여러분들이 적어 놓으시면 됩니다. 아, 여기 이제 규약이 끝났어요. 그러면 결성 계획에 관련된, 어, 규약안 검토 수리 및 또 중소 이 벤처기업부에, 어, 이렇게 그 통보를 받는, 수리 여부를 통보를 받는 이런 상들이 이제 삼십구 페이지를 통해서 갑니다. 여기 보시는 결성계획서 및 조합 규약이 바로 이 두 가지 서류를 업무집행조합원이 중소벤처기업부에 우편으로 보내면 된다. 우편으로 보내면 된다고 돼 있는데 요즘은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여기 보시는 조금 전에 본 것 같이 등록 절차에서 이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인투자조합 여기 등록 절차 안내, 아, 이 내용을 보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가 같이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여드린 거예요. 결성계획서 및 조합 규약안을 접수한 중기청 담당 사무관은 다음 세 가지를 중점적으로 어, 검토해서 수리 통보한다. 투자의 대상 어디에다 하는지, 손익의 분배는 적절한지, 자산운용 관련 사항 이 세 가지를 본다. 다음 세 가지를 중점적으로 검토한다. 이때 주의할 결성계획 등에 대한 중소기업청의 접수 결과 통보 이전에는 조합원의 공개 모집, 출자금을 받는 건 금지하고 있다. 이 점을 꼭 유념해 주셔야 됩니다. 조합원의 공개 모집 또는 어, 이러한 그 일제 출자금을 받지 못한다. 이래서 수리통보서를 보내주는데요. 이게 중소기업으로부터 보내온 수리통보서 에이포 용지 어, 이렇게 한 장으로 쭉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이러한 사항들이 전부 어, 오프라인에서 우편으로, 등기 우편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경우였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렇게 움직이지 않고요. 여기 한번 보여드리는 것 같이 개인투자조합 등록 절차 안내가 있습니다. 개인투자, 개인투자조합 등록 절차 요약들을 보면요. 여기 중소벤처기업부가 나오고 있어요. 또 엔젤투자협회, 또 GP, 업무집행조합원, 또 한국벤처투자주식회사. 빅스는 벤처투자종합정보 시스템입니다. 빅스라고. 그래서 이 빅스는 한국벤처투자주식회사에서 제공하는 건데요. 빅스 회원가입 검토 및 승인을 하는데, 업무집행조합원은 빅스 회원을 가입하고 나서요, 또 검토 승인하게 되겠죠. 한국벤처투자에서. 그럼 개인투자조합 결성 계획서를 제출합니다. 그러면은 중소벤처기업부에서요, 개인투자조합 결성 검토 및 승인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어, 오는 거고요. 이 등록하는 업무 프로세스입니다. 개인투자조합 등록을 신청을 하게 되면 결성 등록이라고 그랬죠. 개인투자조합 등록 검토 및 승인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조합의 정보에 입력을 하게 되고요. 이렇게 그 회원에 가입돼서 어, 이렇게 운영되는 것이 바로 어, 개인투자조합의 업무 프로세스입니다. 그러면 빅스 회원 가입 신청을 한다 그랬습니다. 업무집행조합원이 하는 거죠. 벤처투자 종합정보 시스템 빅스 시스템의 회원가입 사이트를 통해서 가입을 신청하시고요. 아이디 비밀번호를 발급받습니다. 아, 문의할 게 있으면 여러분이 한국벤처투자주식회사 전산실에 공이 이일오육 이사구칠을 통해 가지고 어, 문의하면 되고요. 긴 내용이라든가 있으면 이메일을 통해서 받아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벤처투자 종합정보 시스템 빅스를 설치하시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회원가입하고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받으시면 됩니다. 회원 구분은 가인과 개인과 개인투자조합 운영에 관련된 목적을 쭉 쓰시면 돼요. 이렇게 개인투자조합 운영, 회원 부분은 개인입니다. 한국벤처투자주식회 가입 신청 승인 절차 진행을 하게 되고요. 가입 승인 후 발급된 계정으로 로그인 및 프로그램 자동 설치를 진행하게 됩니다. 빅스 회원 가입 사이트에 가입 신청 시 입력한 아이디나 비밀번호 그리고 로그인하는데 초기 비밀번호는 이렇게 케이빅 이천입니다. 그래서 쭉 들어가시면 되고요. 이게 피씨 인증 절차를 수행하게 되고 인증번호를 쓰게 됩니다. 그러면 빅스에 로그인해서 들어가시면서 조합 결성계획서 수립 및 결성계획 제출하는데 이 모든 것들이 GP가 하는 거죠. 업무집행조합원이. GP 신용조회 등의 사유로 결성 수립 및 등록까지는 보통 사 주가 소요된다라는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 한글 파일을 시스템에 업로드하는 건데요. 바로 요 결성계획서하고 이 규약, 이 두 가지 서류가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유튜브를 통해서 계속 공부했었던 것이요. 결성계획서 만드는 거, 또 조합 규약을 만드는데 그 내용들을 우리 중소벤처기업부에서 다운받아 가지고요. 그 안에 있는 내용들을 우리 사정에 맞게 쭉 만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개인투자조합 신청 화면을 통해서 제출을 하시는 겁니다. 온라인으로 제출하는 방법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결성계획 신청 버튼을 클릭하면 여기 신청 버튼이죠. 아, 메뉴 활성에서 화면을 통해서 서류를 등록하는데 여기에 보면 결성계획서 파일하고 규약 파일을 이렇게 첨부 파일에 업로드 시켜가지고 어, 보내드리는 겁니다. 그럼 제출 서류 목록에 결성계획서 별지 목록, 별지 서류죠. 일 번 결성계획서. 그럼 다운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팝업창이 뜬 다음에 자, 자료 업로드 한 다음에 저장을 누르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그 공인인증서 등록하셔가지고요. 중기부로부터 어, 중기부로 개인투자조합 결성 계획서를 제출하게 되는 거고요. 이 개인 공인인증서 인증 절차를 통해서 가는 겁니다. 이런, 이런 내용이 있어요. 자, 그리고 결성계획서에 이런 조금 우리가 지난번 시간까지 계속 공부했던 내용들이 이런 투자조합 결성계획 하는 내용들이죠. 사업개요, 또 출자계획, 조합원 모집계획 이러한 것들을 넣는 거고요. 규약 안에는 오늘까지 공부한 거죠. 출자 세부사항들, 조합 재분 이러한 내용들을 쭉 넣을 거고요. 결성계획 및 규약의 검토 결과 승인이 되면 벤처기업부로부터 이러한 그 투자 대상, 손익배분, 자산운용 관련 사항들을 집중적으로 검토할 거고요. 그래서 그 전에 조합원의 공개 모집 또는 일체 출자금 수납 행위는 금지된다. 그 전에 하면 안 된다. 검토 결과에 대해서는 문자 발송을 하죠. 요즘 정부기관에서 이렇게 서류를 접수하거나 일을 하게 될 때 대부분이 민원인들한테 문자 메시지로 핸드폰으로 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결과 공문이 오죠. 이 공문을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여러분들이 가는 곳이 그 다음에 이제 세무서를 가가지고 어 이러한 그 여러분들이 서류를 이제 접수해서 고유번호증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고유번호증까지가 이제 다음 주에 어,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이제 내용이고요. 여기까지가 결성 계획서 또 규약을 통해 가지고 어, 빅스 시스템으로 온라인으로 신청해서 여러분들이 어, 이러한 그 결성 계획서 수리 결과 공문을 수령하는 과정까지 오늘 공부를 마쳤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이제 더 깊이 있는 내용 말씀드릴 건요. 여기 우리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 같이 한국개인투자조합협회에 들어오시면은 이러한 그 개인투자조합 관리사 이 급, 일 급 과정에 대한 이런 정보들이 쭉 있습니다. 또 유튜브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고요. 이곳에서는 여러분들이 투자받을 회사라든가 또 투자자들이 이 안에서 커뮤니티도 하고 또 회사를 소개하고 여러분들이 자료를 받는 곳이고요. 이 밴드에는 누구나 가입하실 수 있으니까 밴드 전체 검색란에서 한국개인투자조합협회 개인투자만 쳐도 이렇게 천삼십칠 명의 회원이 들어있는 밴드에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요. 십일월 이십칠일 날 개인투자조합 관리사 이 급 양성 과정은 이제 끝났어요. 그래서 올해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개인투자조합 아, 과정은 끝났고요. 내년도 십, 어, 십이월 내년도 요 과정은 끝났고 내년도 일월 달에 이제 이 급이 있을 예정입니다. 내년도 이 급이 지금 잡힌 거로 아는데요. 어, 내년도 이월 달에는 개인투자조합 관리사 이 급이 일월 이십이일 날 화요일 날 있을 예정이에요. 일월 이십이일 날 화요일 날 여러분들이 어, 먼저 궁금한 점 있으면요. 공일공 삼공삼삼 구공칠사 한국개인투자조합협회 홍봉기 사무총장님한테 여러분들이 문의하셔가지고요. 미리 예약하시고 등록하시면 됩니다. 이천십구 년도 첫 번째 아, 개인투자조합, 개인투자조합 관련한 관리사 이 급 과정이 일월 이십이일 모, 화요일 날 있습니다. 올해는 이천십팔 년도는 십이월 없고요. 십일월 달에 마-, 마감을 했습니다. 마지막 남은 과정이요. 일 급 과정이에요. 이천십팔 년 십이월 칠일, 십이월 팔일, 금요일, 토요일 이렇게 이틀에 걸쳐서 하는 과정이고요. 이 과정에도 이제 마지막 과정이니까 여러분들이 등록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공부를, 어, 참여를 요번에 못하면요. 아마 내년 삼월이나 사월 정도에 아, 일 급 과정이 또 개설될 거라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어, 오늘 이렇게 규약을 만들고 또 개인 투자조합 결성 계획서를 만드는 과정을 오늘까지 이제 공부를 마쳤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고요. 어, 다음 주 공부하실 때는 이제 그 고유번호증을 어, 신청해서 고유번호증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프로세스에 대해서 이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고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개인투자조합 결성등록 운영하는 방법의 저자 조홍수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